안녕하십니까. 마디라인 1% 스터디 클럽 마디방장입니다. 자, 오늘 1월 마지막 날 주말입니다. 주말 급등주 자동매매 검색식을 좀 업글을 좀 했습니다. 지난 28일 날 했는 것에서. 그래서 1월달 성과검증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편의를 위해서 제가 미리 캡처를 좀 떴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성과검증에 포착되는 종목을 굉장히 신뢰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실제로 테스트 해본 결과 자동매매의 한 90% 이상은 실시간으로 매매가 된다. 제가 직접 확인했던 부분입니다. 해서 성과검증을 하고 바로 소액 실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1월 4일입니다. 1월 4일 10시부터 장을 했는데요. 10시 2분에 포착된 종목들입니다. 녹십자 홀딩스가 당일 최고 19% 이상 수익을 줬고요. 대웅제약 2% 이상 수익을 줬습니다. 자, 1월 4일 3분에 보게 되면 이렇게 수익률 현황이 나오고요. 1월 4일 4분에서 저는 01분부터 03분 내지는 04분까지만 매수하는 걸로 할 생각입니다. 자, 1월 5일 날 아침 9시에 두 종목 포착되었는데 16%, 15% 같습니다. 장중 최고가. 그리고 09시 1분에 포착된 것들 쭉 이렇게 되고요. 한 종목 손실이 있고 2분 1월 6일입니다. 이렇게 22%, 18% 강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이 잡힙니다. 11일자 2개 16% 이상 수익이 나오는 구간이 있습니다. 11일자 장이 좋았는가 봅니다. 11일자 시초에 개파락에서 윗꼬리 달렸었을 때 이렇게 강하게 슈팅 나오는 겁니다. 아랫꼬리가 이만큼 달렸었는데 시간만 잘 포착했다면 아랫꼬리도 굉장히 먹을 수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11일날 13일날은 센트럴모텍이 좀 약했네요. 13일 양봉인데도 조금 약했습니다. 대형 포장이 16%, 15일자에 보시게 되면은 센트럴모텍 4%, 그리고 지니뮤직, 오성첨단 해서 이렇게 3%, 4%, 10% 해서 1% 이상은 충분히 수익 구간이 나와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8일자입니다. 18일자. 제가 많아서 좀 음봉 나온 날만 좀 했습니다. 18일날 장대 음봉이 나왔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초에 윗꼬리 약간 달았었을 때 이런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가 잡히고요. 9시 1분 돼서 이렇게 NFC, 알체라 등 1% 이상은 충분히 수익가에 나와준다. 자동매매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승률 싸움이고 확률 싸움입니다. 그리고 18일날 09시 2분까지 포착된 종목들은 이렇게 수익이 나와줬다. 물론 장중에 6%, 뭐 7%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 정도의 승률 확률이 있고 장중에 이렇게 잠시라도 1% 이상 수익 구간이 나와준다면은 손절을 없애든지 한 15%, 20% 정도 잡고 두면은 하루 종일 뒀었을 때 한 번은 익절 구간이 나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9일 날입니다. 19일 날. 19일 날 급등 줄 때 또 이렇게 시세가 나오고요. 9월 9시 2분에 이렇게 또 수익이 다 나왔고요. 9시 1월 25일자입니다. 1월 25일자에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1% 이상 수익 구간 나와줬다. 9시 3분에 우리바이오는 16% 마이너스 났겠네, 그죠? 그리고 1월 26일 날 이렇게 윗꼬리 달고 음봉 나오는 날인데 이렇게 두 종목이 포착돼서 충분히 1% 이상 수익을 줬다. 9시 1분에 포착된 거 마찬가지고 27일 날 27일입니다. 이렇게 또 윗꼬리 살짝 달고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도 충분히 한 놈 빼고는 익절 구간을 다 줬다. 9시 1분에 잡혔으면 전체 다 익절 구간을 줬다. 해서 저는 9시 1분에서부터 9시 한 4분 사이에 매수 시간을 설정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종목수는 3종목 포착되게, 아니면은 많게는 5종목 포착되게. 1월 28일입니다. 1월 28일 개파락 장대 음봉 나온 날인데도 이렇게 12% 나오는 종목이 잡힙니다. 그리고 YG 플러스하고 이렇게 1월 29일 날 아침 9시에는 녹십자 랩셀이 손실이 나 있는 상태고, 1월 29일 날 9시 1분에는 프로텍이 14% 가는 걸 먹습니다. 그리고 9시 2분에는 IA가 5% 해서 웬만하면은 1% 이상 수익 구간을 준다. 그리고 승률인 최소한도 7, 80% 정도는 될 것 같다. 이런 폭락장에서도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내일 실투에서 한번 검증을 거칠 겁니다. 검증을 거치고 주문식을 조금 디테일하게 수정을 해서 scalping 매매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계획 중입니다. 2월부터는 실제로 일주일, 열흘, 한 달 단위로 손익 현황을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내일 또 화이팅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